아이고, 양이야. 에? 집에 잘 들어가 있네. <laughs> 따뜻해? 문을 만들어줄까? 구름이 어디서 잤어? <laughs> 구름아, 어디서 자는 거야, 우리 구름이? 일로와. 아유, 날씨가 또 추워졌네. 응? 또 추워졌어요. 감기 조심하고 많이 먹고 있어. <laughs> 추루도 하나씩 먹고. <laughs> 일로와, 얘야. 일로와. 아이고, 일로와. 바람이 또 어디 가니? 잘 먹고 있어. 어디 나가지 말고. 아이고, 햇볕이 너무 드네. 아이고, 양이야. 집 앞에 잘 있네. 집안에. 밥 먹었어? 밥 먹어야지. 하도 까매서 잘 안 보인다. <laughs> 밥 먹자. <laughs> 잘 먹고 있어. 물 떠다 줄게. 너무 높나? 밥 먹었어? 밥 먹어. 율무! <laughs> 앉았어? 아이고, 놀리킬 때문에 들켜버렸네. 이런 세상에. 약은 놈 같으니. 많이 약아졌는데? 율무야. 약아졌어? <laughs> 가자, 밥 먹으러. 아이고, 율무가 뒹구는 거 보니까 봄은 봄이구나. 아, <laughs> 율무야. 예? 아이고, 이쁜데, 나름? 봐줄만 한데? 조금 더 해봐. 이쁘다. 아이고, 이뻐. 근데 털이 뽀얘지네. 어쩌면 좋지. 율무. 다시 한번 해봐. 아이고, 이뻐라. 귀여운 양이에요. 율무도 알고 보면. 그지? 그지? <laughs> 율무야. 가자. 야, 잠자면 안 돼.
잠자는 거요? 거기서 잠들면 어떡해. <laughs> 빨리 일어나. 가자, 밥 먹으러. 유자야, 어디 갔니? 아유, 오늘 또 율무만 먹어야 될 것 같다. 아, 장순이도 왜 거기 있어? 일로 와. 들어와. 빨리 와. 유자 어디 갔지? 어서 먹어, 일로. 왜 안 와? 일로 빨리 와. 빨리 와, 일로. 빨리 와, 장순이 일로. 올라와. 아웅, 아웅, 일로 와. 빨리 먹어, 이 녀석아. 아이고, 얼마나 굴러지. 뽀야, 뽀야, 일로. 너는 왜 밥을 안 먹어, 장순아? 응? 큰일 났구나, 큰일 났어, 장순이. 일로 와, 장순아. 밥 먹자. 어디 갔다 왔어? 응? 집에 얌전히 있지? 조신하게, 응? 어째 이렇게 싸돌아다니까 요즘 또 율무하고 잘 놀고 있어. 어딨니? <laughs> 나와, 일로 빨리. 일로 와. 일로 와, 까미야. 빨리 와, 이 녀석아. 안 잡아가니. 응? 아이고, 누가 잡아갈까봐 꽁꽁 숨어있니? 빨리 와, 가자. <laughs> 아, 빨리 내려가.
왔어요?
응.
어,
누가 잡아갈까봐 숨어 있었니? 아이고, 참. 이리 와. 먹고 있어. 따라오지 말고. 이리 와. 나나야, 뭐하니? 비둘기 잡으려고? <laughs> 비둘기가 나나한테 잡힐까? <laughs> 아이고, 늦게 왔네. 몰라, 사나. 아이고, 어서 먹어. 비둘기 날아갔어. 너가 비둘기한테 잡히겠다, 이 녀석아. 네가 비둘기를 어떻게 잡아. 너만 한데. <laughs> 나나야, 비둘기가 나나만 해. 어떻게 잡으려고. 아이고, 나나가 오늘 많이 먹네. 더 먹어, 나나. 이따 또 오지 말고, 이 녀석아. 미미야. 아이고, 나나만 신났네. 미미야. <laughs> 우리 나나만 신났어, 나나만. 동생도 안 오고 다 어디 갔지? 아유, 그렇게 좋아요, 여기가. <laughs> 나나, 아이고, 손이 꼬질꼬질하네. 뭐라고 다녔길래. 어? 꼬질꼬질해, 지금. 우리 나나 꼬질꼬질해졌어. <laughs> 아유, 덥다. 아니, 이 녀석 여기도 없고 어디 갔지? 일로와, 나나야. 꼭 거기서만 굴를까? 시원하게. 응? 거기에 굴르기 좋아? 여름에 모기 많아도 어떡하지? 일로와, 산이. 산아. 여기서 밥 찾아 먹어. 깨끗하게 난 것 같은데 다 났나? 치료가 됩니까? 안 되는데. 예쁘게 먹고 있어. 싸우지 말고. 왜 오늘 안 놀아? 놀기 싫어? 컨디션이 별로야, 니들? 응? 다들 컨디션이 안 좋아. 그래서 그냥 쉴까? 쉬어? 미호야, 쉴까? 응? 별로 컨디션들이 안 좋아 보이네. 어떡하지? 그냥 쉴까, 오늘? 초롱아? <laughs> 아니요? 아유, 아유.
자, 자, 방울이. 방울이 별로야, 오늘? 방울아. 아이고. 약 왔는데, 초롱이가. 야, 내려와, 방울아. 미호 빨리 일로 와, 미호도. 빨리 와. 여우처럼 보이지 말고. 너는 고양이지 여우가 아니야. 이리 와. <laughs> 초롱이하고 미호랑 똑같니? <laughs> 아이고, 야. 매워. <laughs> 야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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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녀석아. 나와. 누가 아빠 위로 올라가래. 나와. 나와. <laughs> 안 돼, 안 돼. 방울아, 안 돼. 아이고. 아이고, 우리 방울이가 이래 갑자기 또 흥분했지? 어? 아이고, 방울아, 놔야지. 아이고, 아이고, 이 녀석아. 그만 놀자. 그만 놀자. 좀 쉬자, 이제. 진정들 해, 진정들. 진정해, 진정. 안 돼. 방울아, 진정해, 진정. 안 돼. 미호. 미호, 놀아줘? 내일 놀자, 내일.